네, 안녕하세요. 뺑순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오늘 하루 제가 아직 시험 기간이지만 어제 공지를 올려드렸잖아요. 그래서 아직도 시험 기간이지만 오늘 시험이 하루가 끝났어요. 세 과목을 보고 시험이 끝났고 그래서 이틀이 남았는데 그래도 한 과목을 보고 나니까 좀 여유가 생기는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우선은 제가 오늘 할 거는 여기 있는 이거 재미젤리 라바 재미있는 젤리 만들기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제가 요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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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팔질 않아가지고 못 샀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딱 마트에 가보니까, 오늘 마트에 가보니까 마트에서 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왔고, 이거 제가 산 가격은 1,800원이었어요. 1,800원에 이걸 샀고, 우선은 윗표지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라바 재미있는 젤리 만들기, 그리고 여기 옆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라바 그림이랑 제목들이 그려져 있고, 여기는 요런 것들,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있습니다. 뒤편에는 이렇게 보이고, 우선 제가 일단은 빨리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거를 뜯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안 해봤거든요. 이거 위에 종이가 이렇게 있었고, 그리고 개인 준비물로는 물이랑 가위는 있으셔도 되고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되는데, 우선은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우선 젤리, 사과 맛일 거예요. 아마 제가 해보진 못하고 영상만 봤었는데, 젤리랑 요건 가루, 포핑커킨 그거 뭐지? 그거 문어 그거랑 비슷하죠. 이렇게 뒤에는 만드는 방법이 적혀 있고요. 그리고 요 되게 귀요미한 플라스틱 컵이 있습니다. 여기 우선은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여기 물 붓는 선이라고 써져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까지 물을 부어주세요. 찬물을 부어주시면 되고, 네, 정확하게 딱 부었네요. 이렇게 물 붓는 선에 물을 부어주시고, 그리고 개인 준비물로 섞을 숟가락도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물 붓는 선까지 물을 부어주시고요. 그리고 요 가루를 넣어주도록 할 거예요. 이 가루를 잘라서 가루를 다 넣어주도록 할게요. 오, 따자마자 사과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나는데 가루를, 오, 사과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나요. 비닐 소리는 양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 넣어주시고 요 숟가락으로 이 가루가 물에 잘 녹을 때까지 이렇게 잘 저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근데 이게 다 녹으면은 다 녹아도 하얀색일 거예요. 아마 가루 때문에. 제가 이거 진짜 해보고 싶었는데 못 해봤었거든요. 한 번도. 그래서 오늘 처음 해보는 건데, 근데 이거 양이 훨씬 늘었어요. 물 붓는 선까지 했는데 양이 훨씬 늘었어요. 지금 보이시죠? 양 는 거. 가루가 되게 금방 녹네요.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굉장히 쉬워요, 만드는 게. 이제 여기다가 이거를 따서 넣어주시면 되는데 아직 가루가 속에 보니까 안 녹았네요. <laughs> 가루 좀 이렇게 잘 조금만 더 섞어서 네, 이렇게 가루를 진짜로 다 녹여주시고, 그리고 여기 젤리 위에 따는 부분이 있어요. 이거 이렇게 돌려서 따시면 되는데, 따지나? 잠시만. 따진다. 지금 옆에 조금 새서 휴지로 닦아냈고, 이렇게 따주세요. 전 안 잘릴 줄 알고 가위를 준비했는데 따지네요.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여기다가 아이고, 이렇게 뿅뿅 <laughs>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어이구, 한 번에 쭉 이어서 하면은 이어서 만들어질 거예요, 아마. 그래가지고 이렇게 정성스럽게 하나하나씩 알을 만들어줍니다. 개구리 알처럼. <laughs> 그리고 이게 사과 향이 나는 걸 봐서는 사과 맛일 건데 조금씩 보이시죠? 여기 밑에 초록 색깔 떨어지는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다 넣도록 할게요. 조금 남았는데 이렇게 스포이드로 잘 끝까지 해서 아이고 <laughs> 이렇게 잘 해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굉장히 쉽고 보여드리자면 보이세요? 지금 위에 가루가 좀 안 섞여서 좀 흰 색깔 뭐가 둥둥 떠다닐 텐데 그건 가루가 아직 안 섞여가지고 다 안 섞여서 그런 건데 제가 이거 마지막에 쭉 짜버려가지고 되게 길게 이상하게 나와있는데 좀 징그러워요. 이렇게. 어쨌든 아이고 아이고 흘렸다 조금. 네, 이제 이렇게 하면 다 만들어진 거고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되게 뇌 같다. <laughs> 굉장히 이상합니다. 여기 먹어보도록 할게요. 사과 마시고 한 번만 더 먹어보도록 할게요. <laughs> 사과 맛이고 약간 새콤달콤? 약간 새콤해요. 사과 맛에다 약간 새콤하고 그리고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조금 톡톡 터져요. 입속에서. 네, 만족합니다. 맛있는 것 같고 네, 이거 남은 거는 제가 이제 영상 끝내고 마저 먹도록 하겠고 네, 이거 그래도 해볼 만한 것 같아요. 되게 재밌고 할 때도 조금 재미를 느낄 수 있고 그리고 맛도 꽤 있는 것 같아서 만족합니다. 네, 그럼 이렇게 해서 뺑순이의 라바 재미있는 젤리 만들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발음 좀 꼬여서, 네, 발음 꼬인 점은 죄송드리고 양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빨리 시험이 끝나고 또 다른 미니어처 만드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틀만 기다려주세요. 빠이. 안녕.